뾰주니TV. 내가 가요? 아, 아.
씨, 막혔어.
아.
내가 간다. 어, 내려오나 보다, 이제 밑으로. 그럴 줄 알더라.
아, 여기 오면 이제 방어. 중간에 이상한 그거 저거 나올 것 같아. 중간에. 빠르게 내려가면서 같이. 죽여야 될 것 같아.
아!
아, 뭐야.
이걸 피해야 되네.
어.
어, 왼쪽으로. 맞아, 왼쪽이 정답이었어. 먹어. 먹어.
오케이.
뭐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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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먹어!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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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렇지! 나이스! 나, 돈, 아! 돈이라도. 얘네 못 먹는 애들이야.
먹어. 어, 메카, 메카, 메카.
일부러 안 쌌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피해!
어, 온다.
점프.
또 온다, 또 온다.
점프. 좋아. 잘하죠?
네, 나온다 했어.
음, 뭐야. 닌자였다.
닌자고.
어, 죽어.
맞아.
죽어! 아빠 죽어!
아.
음, 날랐다. 가.
아빠, 아빠는 왜 메타, 메타, 메타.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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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아빠는 왜 메타나이트만.
좋으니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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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왜, 아, 내가 아빠인 줄.
밑에 뭐 있었어. 넌 가봐, 가봐, 먹어. 가. 가.
언제? 어?
밑으로, 밑으로 가.
왜 아무.
내려가. 죽어, 씨. 죽어, 씨.
아래 거 터뜨려. 있다, 있다, 좀 있다.
쉴드.
가자.
어, 닌자, 먹어.
버려.
먹으라고, 너.
여기서 먹을 수 있나?
공중에서도 먹잖아.
네, 컨트롤. 방금 깐트롤 봤어?
어이씨. 옆에 잠깐만 올라가.
어, 이벤트? 어, 뭐야?
<laughs> 어, 뭐야, 이거. 어, 저거, 표창 날라서 부셔.
처음 알았어.
쟤네 틈 열리잖아. 열리는 대로 던져. 아, 왜 앞을. 던져! 방금.
아, 이게.
던져! 던져! 아, 앞으로 가지 말고 그냥 제자리에서.
아, 어려운데?
던져. 아니, 그냥 막 던져.
아, 오케이, 오케이.
언제, 그, 아니, 앞으로 가지 말라니까? 그거 가서 맞아줘. 지금.
아, 까비!
얘 지나가다 죽어. 아, 씨.
아, 이게 뭐야? 이게 되는 게 맞긴 해?
돼. 타이밍만 맞춰. 아니, 이 타이밍을 재봐.
짠! 아!
까비.
짠! 오케이!
나이스! 된다니까. 에너지 없다. 근데 앞으로 왜 가가지고 다 맞아줬냐? 점프해서. 너 날면서 가야 돼.
어, 뭐야?
아니, 나, 야, 중간에 딱 걸쳐서 죽었다. 너 죽으면 끝인데, 이거?
아, 처음부터?
어, 빨리 내려와. 어, 이거 뭐야. 잠깐만. 얘 지나가면 그 사이에 걸어가. 그치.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가, 들어가.
<laughs>
네가 자꾸 보채가지고 부닥쳤잖아. 어, 슈퍼맨.
슈퍼맨,
어, 어,
슈퍼맨, 슈퍼맨. 아,
어, 내려와. 내려와. 이거 먹을 수 있어? 블루?
해보자, 한번.
너 거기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아니, 아니, 가봐, 네가. 못 내려갈 것 같아. 그치? 다시 내려. 됐다.
여기 있어야 돼? 오케이, good, good, good.
나이스. 에너지 좀 줘라, 에너지. 어어, 내려와, 내려와. 어.
아, 아, 못 내려가.
못 내려가.
텔, 텔, 텔.
먹어.
뭐 먹었어?
어? 됐다.
어.
가자.
나이스! 좋은 거 탔어.
어, 다행이다.
어, 깜깜해.
아, 왜 나, 나, 나 보면 그냥. 깜짝아. 어, 뭐 있다, 위에?
내려온다. 피해. 어, 에너지!
그지? 해볼. 내가 듣게. 어, 물이야.
물이다. 꺼져. 물, 물, 물. 와! 왜 던졌어?
아!
안 좋아. 어, 빨리 와야 돼.
뭐야.
그래.
해볼 없어도 됐네.
찌부돼서 죽, 죽을까봐. 백불 필요. 어?
너무 좋아.
먹지 마, 이거.
응. 위에 뭐 나올 것 같아.
빨리 와야 돼. 어? 두 개 어디서 나올라나? 지하철 아니겠지? 야, 아빠를 왜 때려? 네. 이걸로 죽어. 이걸로 죽어. 가까이 나와. 던져, 던져.
아이고, 던져.
얘 그거네, 슈퍼네?
맞아. 별달리. 컷!
찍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크게 만들어. 오, 좋아.
아, 내가 코인, 코인.
있네.
계속. 어, 뭐야?
세게 눌러.
깨진다.
됐다. 아!
어? 아, 위에서 해야 되나 봐. 빠빠빠빠.
아, 그러네. 땡겨. 내가 땡겨?
안 돼. 어디로 가야 되지?
밑으로. 얘 위에서 찍어. 아니.
안 돼!
그치?
어, 잠깐만.
이제 맨 위에서.
맞아. 찍어.
오케이, 제일
어? 아닌데?
어?
이 두 개 동시에 이 자리에서. 사이에서 딱. 어, 해봐.
여기서.
어, 거기서 해봐. 어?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니, 어디가? 어,
어디냐?
그냥 찍으라.
뭐야? 어, 뭐야? 우와! 우와! 왜 그냥 찍으니까 돼?
몰라? 아빠 천재니까.
이런. 아.
어, 왜 저거. 여기서. 캐.
티켓, 티켓.
그냥 찍어. 찍어. 한번 그만 찍어, 이거. 옆에 거, 옆에 거, 이거, 이거. 어.
일단. 응?
찍어!
더 세게. 오!
오.
어, 나 실수다.
아니, 그냥 그거 해. 저, 저, 저 위로 올라가서 찍어.
예.
여기 지금. 아니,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찍어.
쟤네들 찍는 거야, 쟤네들?
어, 하나씩 다 찍어.
오, 나올 뻔했어, 아빠.
어떻게 하는 거지? 야, 떨어졌어.
응.
찍어.
어, 실수했다. 뭐야?
상관없어. 그냥, 그냥 찍어.
어, 저거 먹자. 어. 뽀뽀부터.
잠깐, 이번 세게 찍어야 될 거야. 크다. 조금이야.
응. 어, 날라갔어.
오, 오, 뭐야.
여기 그 이벤트. 어.
대박.
결계다.
두 판 연속으로 이게 나오네? 끝날 때가 됐나 보다.
그러니까. 만들 거 없어가지고.
그니까.
<laughs>
어, 먹어! 길을 뚫어줘.
어, 어딨어?
입에.
아. 버려.
아?
아래 뭐 있을 것 같아. 아래가 길이구나.
어, 빨리 가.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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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가. 버리고 가.
야.
밑으로. 이 무싸. 뭐야? 뭐야? 뭐가 움직여. 그냥 가, 그냥 가. 밑으로, 밑으로. 그렇지. 밑으로. 어, 늦었어. 아니, 아니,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차가.
이 사이로. 그렇지. 이 밑으로 내려가야 돼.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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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밟고. 그렇지.
못 살아.
어, 위로, 위로, 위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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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잠깐, 잠깐. 아니, 뭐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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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어?
와, 깜짝아.
먹어.
나.
먹어, 먹어. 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가. 그냥 가. 오, 나이스. 잘했어. 잘 피했다. 이제 문 열릴 거야. 문 있어, 문 있어, 문 있어, 문 있어. 그렇지.
어.
와, 어렵네.
리프, 메카, 메카, 메카. 아모.
날라가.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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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도, 아마도.
<laughs>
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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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와, 컴플리트. 템이랑 또 주네.
흡수당했어. 어, 이쪽 아니래, 이쪽.
으아.
예.
깜짝아.
뭐야, 리드야, 씨.
<laughs> 마지막 칸.
<clears throat> 깜짝 놀래키기.
뭐, 나 이제 일 나온다.
원툴이네.
아, 일 안 된다.
아, 아까 이다, 이다. 아, 뭐야, 사는.
나와서 안 돼?
동점이다.
팀 보너스.
팀 보너스.
팀 보너스가 더 좋은데.
안 좋아? 얼마 십밖에 안 좋지, 뭐. 팀 보너스 일로 해야 좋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